안녕하세요 여러분, 창콩입니다. 돌아온 철권스토리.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던 인기 캐릭터 천재 복서 스티브 폭스의 이야기입니다. 마치 더 파이팅을 보는 듯한 호쾌한 기술들로 상대를 제압하는 스티브 폭스는 십구 세의 젊은 나이에 오 체급을 모두 석권한 복싱계에 유례없는 천재 복서입니다. 뿐만 아니라 공부도 잘해서 영국의 명문대학에 재학 중이기도 하죠. 이처럼 지능과 신체 능력 그리고 뛰어난 외모까지 스티브 폭스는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갖춘 월드 챔피언 그 자체인데요. 이렇게 화려한 겉모습과는 달리 스티브 폭스에게도 불우한 과거가 존재합니다. 그는 고아였으며 어려서부터 자신의 출생과 팔에 남은 큰 상처의 이유를 찾으며 자랐습니다. 그렇게 아픈 과거를 극복하고 강해지기 위해 복싱을 배웠으며 지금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죠. 하지만 그의 복싱 인생에도 최대 위기가 찾아오는데 타이틀이 걸린 경기에서 의도적으로 패하라는 주최 측의 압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실 그 경기는 스폰서를 맡았던 거대 마피아 조직이 계획한 대규모 도박 경기였기 때문에 스티브는 어쩔 수 없이 패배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스티브는 승부 조작을 거부하고 일격에 상대를 때려눕혀버렸고 때문에 졸지에 여러 마피아 조직에 쫓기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큰 손해를 본 마피아들은 잠적한 스티브를 찾아 죽이려 들었고 신변의 위협을 느낀 그는 차라리 세계가 주목하는 큰 무대에 자신을 드러내면 안전할 것이라 생각하여 철권 토너먼트 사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철권 토너먼트에서 만난 강한 사람들과의 격투에 오랜만에 불타오르던 스티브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었지만 마피아들이 고용한 킬러들도 그의 곁에 다가오고 있었죠. 그 중에는 전문 킬러 니나 윌리엄스도 있었습니다. 대회 중반 그녀와 마주한 스티브는 그녀가 자신을 노리는 암살자라는 사실을 모른 채 그녀와 격투를 벌이게 되는데 그녀에게서 이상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스티브는 경기 이후 남은 일정을 포기하고 수수께끼의 그녀가 숨기고 있는 비밀을 분석하기 위해 미시마 그룹의 비밀 연구실에 잠입합니다. 데이터를 뒤지던 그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본인의 출생 비밀에 대한 자료였죠. 스티브 폭스의 친모는 바로 자신과 싸운 의문의 여인 니나였고 자신이 이십 년 전에 동면에 들어간 니나의 디엔에이로 만들어진 아이였다는 것을 알게 된 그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후 니나는 스티브를 저격하려 하지만 그 순간 다른 조직에 의해 스티브가 습격을 받게 되는데요. 그때 어째서인지 니나는 자신이 죽여야 할 스티브가 아닌 마피아들을 처치하며 오히려 스티브를 구해주고 스티브는 자신을 구해준 니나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니나와 마주선 그는 다시 한번 묘한 감정에 휩싸이게 되고 니나를 체포하려 하는 레이 우롱을 가로막으며 자신도 어머니 니나를 구해주게 되죠.
이 사건으로 인해 충격을 받은 스티브는 과거의 흔적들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레이에게 의탁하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함께 미시마 재단의 연구소를 조사하는데 자신을 만들어낸 미시마 그룹이 또다시 생명체를 만들려 하는 것을 알아차리고 격분한 스티브는 또다시 이런 비극을 만들지 않겠다는 각오로 미시마 그룹의 연구소로 침투해 연구 중이던 생명체를 없애고 연구소를 폭파시켜버립니다. 그렇게 과거의 앙금을 떨쳐낸 그는 도움을 준 레이와 헤어지고 다시 복싱 선수로의 복귀를 준비하는데요. 그때 갑작스럽게 전쟁을 일으킨 미시마 그룹 때문에 세계의 복싱 대회는 모두 임시 중단하게 되었고 졸지에 실업자가 된 스티브는 본인의 모든 것을 무너뜨린 미시마 그룹을 극도로 증오하게 되죠. 그렇게 방황하던 스티브에게 중년의 격투가 폴 피닉스와 마샬 로우가 함께 팀을 이루지 않겠냐는 제안을 하게 되고 복싱 이외의 격투기에도 관심이 있던 스티브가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셋은 팀을 결성합니다. 뭐 사실 개그팀에 가까워 보이긴 합니다만 스티브는 아직도 실험 당시 트라우마에 시달리고 있는 아픔을 가지고 있으며 왼팔의 상처 역시 실험의 후유증이었습니다. 또한 실험체일 뿐이었던 자신을 유일하게 챙겨준 진짜 엄마 같은 존재 엠마 클리젠을 그리워하며 자신의 과거를 완벽히 극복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결국 스티브는 출생의 비밀을 완전히 파헤치고 끝을 보기 위해 니나의 행방을 쫓다가 니나를 만나 드디어 진실을 듣게 됩니다. 스티브가 만들어진 연구소는 유명 격투가들의 유전자를 조합해 병사를 만들어내는 시설이었고 니나는 붙잡혀 동면되면서 자신도 모르게 유전자를 제공했던 것이죠. 더불어 자신은 스티브를 아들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말하지만 스티브는 그럼에도 니나를 추적하는 철권중을 막아서며 도와줍니다. 모든 게 완벽한 천재이지만 외롭고 쓸쓸한 챔피언 스티브 폭스는 어쩌면 본인의 과거를 파헤치고 복수하는 것보다는 니나에게 아들로 인정받고 가족을 되찾는 것이 진짜 목적이 아니었을까요? 지금까지 스티브 폭스의 이야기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